어깨가 너무 뭉쳐서 옆 사람에게 좀 주물러 달라고 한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시죠? 그 순간에는 아주 시원하지만 십 분도 지나지 않아서 다시 뭉치게 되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깨 뭉침에는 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자, 어깨가 단단하게 뭉쳐 있으신 분들 지금부터는 마사지나 스트레칭 그만두시고요, 승모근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어깨를 다시 뭉치지 않고 말랑말랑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뭉친어깨는 목과 어깨를 연결하고 있는 상승모근이라는 근육이 긴장되고 굳어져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 근육은 이렇게 짧아져서 굳어지는 경우보다는 길게 늘어나서 굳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할 때 내 몸 앞에 무언가를 두고 팔과 손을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깨가 둥글게 말린 형태가 되고 이 자세에서 상승모근은 길게 늘어난 위치에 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지내다 보면 승모근이 쭉 늘어난 채로 팽팽하게 긴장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자, 이럴 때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해주면 긴장된 근육이 순간적으로 풀리기 때문에 아주 시원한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근육의 길이를 원래대로 돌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 효과는 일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을 하시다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하다가 어깨가 너무 뭉쳐서 옆 사람에게 좀 주물러 달라고 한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시죠? 자, 그때 어떠셨나요? 그 순간에는 아주 시원하지만 십 분도 지나지 않아서 다시 뭉치게 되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깨 뭉침에는 이 승모근 마사지를 하는 것보다는 강화 운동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깨 뭉침을 해결해 줄 승모근 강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벽을 마주보고 서주시고 팔꿈치는 굽히고 손바닥을 자연스럽게 벽에 붙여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날개뼈는 딱 고정하고 팔을 위로 올려줍니다. 이때 날개뼈가 고정되지 않고 이렇게 끌려 올라가서는 안됩니다. 자, 끝까지 가셨다면 여기서 날개뼈를 살짝만 아래쪽으로 끌어내리고 손바닥을 벽에서 떼줍니다. 자, 이때 허리를 이렇게 꺾으시면 안됩니다. 이 동작을 약 십 초 유지 오 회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뭉친어깨가 한결 부드러워지는 걸 바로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 혹시 이 운동으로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일 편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하체 운동도 같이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알쓸물치는 계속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